오늘은 제자가 누릴 영적 세계의 비밀 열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제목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자. 자, 우리 기독교는 영적 싸움이 있지요. 그런데 일반 종교는 어, 영적 싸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서 공로를 세우고 공덕을 쌓고 어, 좋은 일을 많이 하면 좋은 데 간다. 그것도 막연하게. 어, 이것이 어, 일반 종교로 되어 있지만은 우리 기독교는 어, 영적 싸움이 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영적 싸움의 대상까지도 누군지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 성도들은요, 항상 어, 이 사실을요, 어, 현실의 삶 속에서 어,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 깨닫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자칫 잘못하면 현실의 삶 속에서 잊어버리기 쉬운데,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 자, 첫째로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려면요, 어, 인생의 해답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사람의 진짜 문제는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의 진짜 문제는 영적 문제입니다. 지금 뭐 기후변화가 문제가 아니고 여러 가지 어 뭐 범죄라든지 경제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고 어 진짜 인간의 문제는요, 영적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 세계에서 온 문제지요. 그러면 그 배경이 무엇인지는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바로 마귀 사탄입니다.
그런데 일반 종교는 전부 다 무엇을 강조하느냐 하면 행동을 강조합니다. 네가 잘못해서 그렇다. 네가 행동을 똑바로 하지 않아서 이렇다. 모든 일반 종교는요, 행위를 강조해요. 그런데 우리는 성경은 거기에 기준을 두는 것이 아니고 영적 세계에 기준을 두고 영적 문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잘 모르면요, 삶 속에서 속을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살다 보면 왠지 마음이 안 가는 사람이 있지요. 무엇인가 뭔가 좀 이 서로 사귀기가 불편하고 예, 좀 마음에 미운 생각이 드는 그런 사람도 있단 말입니다. 뭐 어, 행동을 좀 바르게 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자꾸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한다거나 어, 그런 사람을 우리가 어, 대하게 되면요, 아무래도 마음에 싫어하는 감정들이 생겨나지요. 그러면 우리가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이 불쌍하게 여겨져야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이 지금 어, 사단에게 쏘아가지고 저렇게 인생을 어렵게 살고 있구나. 그것이 느껴져야지 우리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 기도하고 하나님께 우리가 은혜를 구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붙들렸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없는 말을 꾸며가지고 지금 바울을 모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애굽 사람이 아닌데 애굽 사람이라고 뒤집어 씌워가지고 지금 바울을 공격하는 것이에요. 세상이 지금 그렇거든요. 아니, 분명히 가짜 뉴스인데 없는 일인데 그걸 있는 것처럼 가짜 뉴스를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어렵게 만든단 말이죠. 그게 지금 정치 세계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 사실을 모르면요, 자꾸 속는단 말이죠. 자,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 인간의 문제가 눈에 보이는 문제가 아니라 영적 세계에서 온 영적 문제이고 그 배후가 사단 마귀라는 사실을 안다 그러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세상살이가 만만치 않습니다. 이 사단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요, 계속 우리를 공격하거든요. 이 사람을 통해서 공격하고 저 사람을 통해서 공격하고, 이 문제 가지고 또 우리를 괴롭히고 저 문제 가지고 염려하게 만들고, 그 배후 세력을 볼 수 있는 눈이 없으면요, 늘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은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진짜 영적 싸움을 하지 못하도록, 자꾸 육신의 싸움을 하도록 사단은 속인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받고 하나님 은혜를 받으면요, 늘 깨어있으면 그것이 분별이 간단 말이죠. 그러면 굳이 사람하고 싸울 이유가 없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느냐? 사단을 꺾을 수 있는 권세를 주셨어요. 예수 이름의 권세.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싸움 할 때마다 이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해 보세요. 그러면요, 나에게 미운 생각을 가져다 주고 나에게 여러 가지 염려, 불평 가져주던 그 세력들이요, 우리가 권세 사용하는 기도를 하는 그 순간에요, 떠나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면서 하나님이 주신 참 평안이 마음에 들어온단 말이죠. 성도는 이 비밀을 누려야 돼요. 자, 그런데 앞에 이 내용을 모르면 어떻게 됐습니까? 이 사실을 모르면 성도가 인간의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모르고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은혜가 필요한데 이 사실을 모르고 영적 싸움을 하지 않으면요, 어떻게 되어지는가 하면 당장 삶에 계속 문제에 시달리는 거예요. 문제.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땅에는 문제는 계속 오거든요. 누림이 안 된단 말이죠. 누림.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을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사실을 모르면요, 실질적으로 내 삶 속에 하나님 주시는 참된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 이 참된 위로와 소망, 이걸 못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일평생 문제 속에서 이 누림 없이 살다가 인생을 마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평안하십니까?
성도는요, 이 평안이 있어요. 정말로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사실이요, 정말로 믿으시면요, 문제가 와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성, 이미 승리는 보장된 싸움입니다. 이 영적 싸움은요, 이미 예수님이 승리하셨어요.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이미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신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누리는 것이죠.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셔서 제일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결과는 승리로 끝날 것이니까 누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 인생의 해답을 알고 있느냐, 실질적으로 내가 삶 속에서 누리면서 적용하느냐는 차이가 많단 말이죠. 문제 앞에서 여러분들 한번 고백해 보세요. 이 정말로 이 우리가 살다 보면 때로는 이 병이 걸려서 큰 고통을 당할 때가 있지요. 특히 이 병이 걸리면요, 밤에는 더 힘들어요. 낮 시간에 그래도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좀 뭐가 좀 괜찮은데, 아, 새벽 한 시, 두 시 막 아파 보세요. 정말로 그 밤이 얼마나 이 긴지를 모르거든요. 그때 고백해 보세요. 지금 내가 병, 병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건 사실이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나에게 고통을, 질병을 통하여 고통을 가져주는 이 흑암의 세력은 이 시간 예수님 이름 앞에 결박되고 떠나갈지어다. 그 고통 속에서도요, 주님을 바라보고 기도했을 때에 오는 위로가 있단 말이죠. 그걸, 그것도 누리게 되어져요. 아프지만 누린단 말이죠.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요, 이 영적 싸움을 잘 하려면 해답을 가지고 누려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우리가 참고해서 또 보면요, 이 지금 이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려고 그러면 무엇을 알아야 되는가 하면 거짓의 기원과 그리고 어, 영적 싸움을 해야 될 그 대적을 알아야 돼요. 대적. 우리의 대적이 누구냐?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 지금 거짓말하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지금 바울을 지금 대하고 있습니까? 바울을 지금 고소했어요. 고발했습니다. 거짓으로. 그 배후 세력이, 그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것 같지만은 그 배후 세력은 사탄 마귀란 말이죠. 저 사람들이 바울을요, 영적 싸움을 지금 싸우고 있는 바울을요, 고발을 해버렸어요. 뭐라고 고발했습니까? 그 내용이 이십팔 절, 삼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삼십칠 절부터 읽었지만은 이십팔 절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외치라, 어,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그랬어요. 그 앞에 이십육 절에 보면요, 뭐라고 했습니까? 선배들이, 신앙의 선배들이 그러면 저 사람들이 어, 결례를 안 했다, 그 사람들이 결례를 행하지 않았다고 비난할지 모르니까 결례를 행하라. 그래가지고 바울이 안 해도 되는데 결례를 했단 말이죠. 성전을 더럽힌 것이 아니라 전도를 위해서 그 사람들과 싸우지 않기 위해서 안 해도 됨에도 불구하고 결례를 행했는데 여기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성전을 더럽혔다고 나오잖아요. 그리고 삼십팔 절에 보세요. 또 뭐라고 거짓말합니까? 그러면 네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키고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이제는 애굽인이라고 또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애굽인입니까? 사도 바울은 유대인이잖아요. 사도 바울은 다 어, 소업 사람이 아니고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라고 분명히 사울이 어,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생명운동을 펼쳐나갈 때요, 때로는 사람들이요 우리에게 누명을 씌울 수 있다는 사실. 성경에는 그런 역사가 많아요. 예수님도 이단이라 그랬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진짜 알아들으면요, 거기 흔들릴 이유가 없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이 거짓의 기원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요. 많이 있겠습니다. 우리가 에스겔 이십팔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나오고요. 또 실제적으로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도 그, 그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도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서 분명히 사탄 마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세상 사람들은요, 저기에 종로를 하고 있거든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종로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 미안하지만 소속이 마귀의 소속입니다. 그래서 세상 살다가 힘들고 어려우면요, 이 사람들이 어디 갔냐 하면 굿하고 점치는 데 가요. 다시 말해서 우상숭배를 한단 말이죠. 우상숭배하는 것 자체가 무엇입니까? 마귀를 따라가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세상 사람들 그, 그 모르니까 그쪽이 더 친해요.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니까 어려움 당하면 주님을 찾고 우리는 교회로 오잖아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교회 오는 건 어렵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디로 가기 쉬우냐? 점치는 집으로 가기 쉬워요. 그래서 굿하기가, 굿하는 것이 훨씬 그 사람들은 친합니다. 왜냐하면 소속이 거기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배후에 우리가 영적 싸움 할 때에 단순히 나를 모함한다가 아니라 우리는 이것, 이걸 알고 싸운단 말이죠. 거짓의 기원과 우리의 대적이 누군지 이걸 알고 우리가 싸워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또 이 사단이 거짓을 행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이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정사와 권세와 세상의 어두움의 주관들, 요걸 사단이 이용한단 말이죠. 정사 그러면 정치잖아요. 이 사람들은 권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악에, 악에 속해가지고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 예를 들면 마약 있잖아요. 마약. 마약을 하면 사람이 문제가 온다는 사실을 저 사람들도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약을 팔거든요. 마약 장사를 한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돈 벌기 위해서. 저 사람이 죽든 말든 그건 나는 상관이 없고 나는 돈만 벌면 돼. 그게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에 속한 자들의 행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 살아갈 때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공짜 좋아하면 안 돼요. 사단이, 사단의 세 가지 특정, 욕심, 욕심이냐, 욕심, 거짓, 살인. 사단이 전부 다 사람의 욕심을 이용해가지고 넘어뜨립니다. 하와가 왜 넘어졌습니까? 욕심, 욕심 건드리가 넘어졌거든요. 하나님께 주신 그 모든 건 그건 눈에 안 보이고 한 가지 없는 것, 선악과 따먹지 말라고 했으니까 나한테 없는 그 한 가지 그거 가지고 넘어졌단 말이죠. 그 여러분들이 세상 살아가면서 그냥 이 누가 뭐 줄 때요, 그 불의한 그런 뇌물 이런 거 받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요즘 뉴스 떠드는 그 뭐 최재형 목사님 보세요. 그, 그분이 간첩입니다. 미국 시민권 가지고 북한 들락날락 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고의적으로 명품 백을 가지고요, 약점을 잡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 절대로 뭐 이권 이런 거 누가 뭐 부탁하면서 뇌물 주면요, 그거 쳐다보지도 마세요. 나중에 코 깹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을요, 욕심 있는 사람들은 쉽게 우리가 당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항상 끼어서 저 사람이 무슨 의도로 나에게 지금 이렇게 선심을 쓰는 거지? 부모 외에는 진심으로 도와주지 않거든요, 사람을요. 전도자 외에는. 그런데 뭔가 나에게 이익을 제공할 때는 뭔가 있단 말이지요. 그런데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단 말이죠. 어떤, 어떤 분이 정년퇴직하고 일자리가 없는데, 아, 뭐 어떤 분이 사업 뭐 꼬시면서, 아, 이 좋은 사업이 있는데 당신은 그냥 이사장 자리만 해라. 그러면서 우리가 그러면 한 달에 얼마만큼 이사장 대우를 해주겠다 하면서, 아, 퇴직한 사람에게 이사장 명함 주지요, 월급 주지요. 그러면서 당신 그 도장하고 이것만 받아 맡겨라. 그랬는데 처음엔 좋았대요. 아, 명함도 있고 뭐 그 생활, 생활비도 들어오니까. 그건 얼마 안 들어서 은행에서 통지서가 날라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걸 담보로 은행에서 몇십억씩 대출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이게 세상이란 말이지요. 분명히 이건 자기 도장입니다. 그러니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공짜로 뭐 이렇게 앉혀주고 높이고 그거 다 속임수입니다. 절대로 뭐 여러분들 그런데 속아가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세상 어두움의 주관자들에게 붙잡혀가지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 사단의 주된 공격 목표가 있어요. 이걸 잘 알아야 되겠죠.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성도들 하여금 은혜를 못 받게 합니다. 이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사단은요, 은혜 받는 걸 너무너무 싫어해요. 사단은 여러분들이 수요일이라든지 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은혜 받고 언약 붙잡고 이것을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그래서 사단은요, 자꾸 교회 가지 못하도록 자꾸 사건을 만들고 자꾸 여러 가지 일을 만든단 말이죠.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해야 돼요. 참 신기하지요. 저희들이 중국에 있을 때 중국 사람들은 이, 이, 그 친척 관계, 관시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입니다. 어떤, 어떤 어, 권사님은 주일날 예배 참석 못하겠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어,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친척이 왔대요. 친척이. 친척이 와가지고 오늘 예배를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러시냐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어떤 권사님은 주일날 친척이 왔잖아요. 그 친척을 데리고 교회 옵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한 사람은 못 온다 그러고 한 사람은 그 친척을 데리고 예배 참석하고. 그러면 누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 겁니까? 분명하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 이 인생의 해답, 정말로 이 인생의 진짜 문제가 무엇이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면요, 아, 이 사람에게 오늘 복음 전할 수 있는 기회구나. 저 사람이 나의 사정을 모르고 미리 사전에 연락도 없이 주일날 우리 집에 왔는데, 아, 하나님께서 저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이렇게 하셨구나. 그 사람은 교회에 들어오는 거예요. 엄청나게 다르지요. 또 이 사단은 교회를 방해합니다. 교회. 교회를 방해하는 데는 딱 두 가지 방법 써요. 하나는 교회를 핍박하거나 아니면 교회를 타락시킵니다. 그래서 올바른 복음 전하면요, 엄청나게 핍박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아요. 복음 전하면요, 막 핍박합니다, 교회를. 그리고 어떻게 타락시키느냐? 원색적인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자꾸 다른 것을 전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교회 타락입니다. 그래서 어떤 설교는 절에 가서 해도 전혀 손색이 없어요. 이거 사랑을 강조하고 어떤 윤리적인 삶을 강조하는 그런 설교는요, 절에 가서 하면 딱 맞아요. 코드가 맞습니다. 우리 기독교는요, 원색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진짜 인간의 문제가 무엇이 안다 그러면 우리는요, 원색 복음을 전해야 돼요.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예수를 안 믿으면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믿는지 이 원색 복음을 우리가 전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야지 교회가 살아납니다. 맞습니까? 우리 교회는요, 원색 복음을 전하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 다락방의 큰 흐름 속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 다락방의 메시지와 전략은요, 완벽합니다. 세상에서 다른 단체에서도 전도운동, 선교운동 했었어요. 그건 그러나 부분적이었지 완벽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우리 지금 우리의 내용과 이 전략은요, 완벽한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면요, 시험 들 일이 진짜 없어요. 너무너무 우리가 축복된 자리에 앉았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교회를 이렇게 핍박하고요. 또 하나는 뭐, 마지막으로 무엇인가 하면 복음을 듣고 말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전도지요. 사단은요, 전도하면 이단이래. 올바른 생명의 복음을 전하면 이 사람들이 이단을, 이단 누명을 씌워가지고 그 사람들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가다가 우리 아, 다락방도 이단이다 이렇게 하면요, 여러분들 거기에 놀라면 안 됩니다. 우리만큼 정확한 원색적인 복음을 전하는 데가 없어요. 사단이 어떻게 하는지 이 복음운동 막으려고 누명을 씌우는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사단은요, 절대로 도와주지 않는 사실. 자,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요, 사도행전 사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 일으키고 나서 지금 신문을 받잖아요.
그런데 그때 그 대제사장들이 베드로 요한을 불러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아니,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말했느냐, 그죠? 다시 말해서 복음을 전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복음을 전했느냐 이거지요. 그때 베드로 요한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으냐, 너희들 말씀 순종하는 게 옳으냐 판단해봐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러면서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다른 일이 없다고 분명히 고백했잖아요. 우리가 이런 복음의 분명한 결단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승리하는 다섯 가지 우리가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어, 승리하는 방법이 다섯 가지 있는데 반드시 예수 이름으로 권세 사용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기도로 사용하는 것이거든요. 마귀가 수시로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시로 이 권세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이것은요, 믿는 자에게는 똑같이 주셨어요. 안 받으신 분 있습니까? 다 받으셨지요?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받기는 똑같이 받았는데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요, 무용지물이죠. 그런데 실질적으로요, 사단의 정체를 분명히 드러내고 이 더러운 귀신아, 성체를 분명히 드러내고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해 보세요. 귀신들이 더 잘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알아들었는지 귀신이 더 잘 알아요. 내가 희미하게 알고 있는지 더 잘한다니까요. 자기 정체가 딱 발각, 발각되어지면요, 힘을 못 써요. 도둑놈이 지금 나를 막 이, 어, 물건 훔치려고 하는데 내가 딱 깔아버렸어. 더 이상 훔칠 수 있습니까? 못 훔칩니다. 가야 돼, 도망가야 되지. 이 사단도 마찬가지란 말이죠. 그러려고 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말씀 무장해야 돼요. 말씀 무장. 마태복음 사 장에도 예수님이 무엇으로 마귀를 대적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했어요. 여러분 말씀 무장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정리하고 확립하고 더 나아가서 이걸 누리도록, 나에게 힘이 되어지도록, 그래서 자꾸 메시지를 정리해서 반복시켜가지고 그걸 누리도록 우리가 훈련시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게 체질이 돼야 되거든. 그래서 이게 무, 이게 무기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무기란 말입니다. 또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려면요, 반드시 인간관계 승리해야 돼요. 인간관계.
특히 사단이 사랑 이용해서 공격하거든요. 인간관계 승리하는 비결은 간단해요. 우리가 잘 알지요? 수용하고 양보하고 또 무엇입니까? 이해하면 돼요. 그러면 초월하면 양, 한마디로 양보해주면 양보. 다 수용해주면 돼요. 인간관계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언약 분명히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말로 하면 이면계약. 내가 이 땅에 살면서 무엇을 하다가 하나님 앞에 설 것이냐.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려고 그러면요, 그리스도 해답과 함께 나에게 주신 이 사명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면계약이 무엇입니까? 이방인의 사도. 죽을 때까지 이 사도 바울은요, 이 언약 붙잡고 세상 끝날까지, 지구 끝까지 가려고 복음, 가서 복음 전하려고 그렇게 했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인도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영적 사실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요번에 우리가 열 가지를 정리했지요. 그 열 가지를 여러분들 한번 다 같이 묶어가지고 한번 묵상해 보세요. 그러면 영적 싸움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어, 이 땅에서 말씀 운동을 하면서 분별력 있는 삶을 살려면요, 영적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지금 내가 아는 이 생명운동, 이것이 정말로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이구나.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복 주시는 길이고 나를 통해서 한 생명이 구원을 받았다. 그러면요, 그 영혼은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영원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의 사역은 영원한 것입니다. 전도자를 돕는 그 사역도 영원한 것입니다. 이런 영적 사실을 분명히 아는 사람들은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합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시대에 전도자로 불러주시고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에서 늘 영적 싸움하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잠시 사는 이 세상에 땅의 것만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해답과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깨닫고 우리가 늘 기도하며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